충주 상가 전문 둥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호암동에 위치한 이 층 상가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 층 상가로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어 뷰티샵이나 학원, 사무실 등 업종 추천을 드립니다. 이 층 전체를 쓸 수 있어 독립적이고 프라이빗한 공간 운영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육십일 평의 넓은 공간으로 현재 뷰티샵으로 운영 중입니다. 이 공간은 상담실과 사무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총 일곱 개의 독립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 전체 공간이다 보니 화장실도 내부에 두 개가 있습니다. 고객용과 직원용 분리해서 이용하셔도 편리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상태 보시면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손볼 곳 없이 바로 영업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공간은 네일샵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같은 업종이라면 피부관리실의 속눈썹 연장, 여러 가지 뷰티 서비스를 한 공간에서 다 제공하실 수 있는 공간이겠고요. 공간도 넓고 독립된 시술실도 많아서 여러 직원들과 일하기에도 좋은 공간이겠습니다. 저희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둥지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현장 안내까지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충주 전문 둥지부동산이었습니다.